남녀 간의 갈등이란 말 자체가 잘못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젠더 패권주의자들이 젠더 갈등으로 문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지금 젠더 패권주의와 극우와 결합돼서 아주 새로운 형태의 파시즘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갈라치기를 해놓고 이렇게 혐오를 부추겨놓으면 이 세상에 반절은 남자고 반절은 여자인데 그냥 얼굴도 못 쳐다봐요, 서로. 내가 혹시 쳐다보는 게 뭐 잘못됐다고 할까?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이건 문화의 파괴예요. 미래의 파괴고 삶의 질을 아주 낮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박구용입니다. 철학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연구자이자 교육자입니다.
오늘은요, 정치 갈등이라는 주제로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보수 진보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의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보, 보수 그러면 진보는 뭔가 더 미래의 어떤 새로운 것에 가치를 부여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다면, 보수는 지나간 것 중에 가치 있는 걸 지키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언어적인 의미론적인 구분이에요. 하지만 이런 구분은 이미 사실 현실 정치에서는 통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적 성장 중에서도 경쟁을 강화해서 성장할 것인가, 다시 말하면 조금의 불평등이 있더라도 성장이 중요한가, 아니면 성장도 중요하지만 좀 분배도 같이 고려하면서 공정성도 고려하면서 하는 성장인가, 이렇게 벌써 달라지잖아요. 벌써 이게 뭐 옛것하고 새것 아무 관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보와 보수를 나누는 지금 현재 정치 철학계에서 가장 통용되는 구분은 이탈리아의 정치 철학자 로베르토 보비오라는 사람이 제시한 거예요. 진보와 보수를 네 가지로 나눠요. 진보, 보수는 평등에 대한 관점으로 우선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평등과 공정성을 중시 여기는 쪽은 진보, 평등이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고 효율적이지도 않다. 그래서 평등의 가치를 그렇게 높이 치지 않는, 그래서 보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지정은 나쁜 건 아니죠. 그렇잖아요. 다시 뭘 나누냐면 자유를 가지고 다시 진보 내에서도 자유를 중시 여기는 진보 자유주의 또는 좌파 자유주의, 평등을 중시 여기면서 개인의 자유보다는 권위적인 것, 집단적인 걸 강조하는 세력이 있어요. 이건 좌파 권위주의, 진보 권위주의. 우파도 똑같은 거예요. 보수 권위주의, 보수 자유주의. 권위를 중시 여긴다는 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피디님보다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옳은 말 한다고 생각하는 거. 이게 권위예요. 내가 돈이 더 많아. 내가 더 좋은 대학 나왔어. 내 말이 더 옳아야 돼. 이런 모든 게 다 권위주의예요. 그러니까 그 사안에 대한 내용과 관계없이 내가 그냥 아버지라는 이유만으로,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사장이라는 이유만으로, 교수라는 이유만으로, 직책과 직위와 신분과 능력과 그런 것으로 정당하지 않은 권위를 누리려고 하는 것, 그게 권위주의예요. 자유는 반대죠. 개개인이 다 서로 다른 자유를 누리는 거니까 내가 나이 먹었다고 해서 내가 더 옳은 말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자유주의예요.
극우와 보수는 또 어떻게 다르다고 할 수 있을까요?
어, 로베르토 보비오에 따르면 우파 권위주의를 극우라고 합니다. 우파 권위주의는 극우, 좌파 권위주의는 극좌. 자기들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강요하는 거죠. 이게 극단적인 거잖아요. 폭력을 동원해서라도 자기들의 관점을 실현하려고 하면 극우 중에 극우가 되는 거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극단적인 세력이 되는 거죠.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극우 정치 세력이 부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우리만 무조건 옳아. 그러니까 이건 폭력을 동원해서라도 우리 걸 실현해야 돼. 이런 게 극우 극좌라고 했잖아요. 동시에 어떤 게 또 극우 극좌냐 하면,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나 정치적 지향성이 명확하면 극단화되지가 않아요. 서서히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와서 오이시디 국가들 내에서 극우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어요. 한때는 극좌가 문제였어요. 그 이유는 뭐냐? 이십 세기 말에는 좌파가 정체성 공백기를 겪습니다. 사회주의나 사민주의가 퇴락하면서 좌파가 어디로 갈지 몰라요. 그러면서 약간의 급진적인, 극단적인 좌파들이 등장했어요. 그런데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 좌파는 정체성을 찾습니다. 그전에는 좌파들이 경제적 평등만을 지향했단 말이죠. 그런데 최근에 좌파는 경제적 평등보다 아니 그만큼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걸 발견했어요. 그게 뭐냐면 기후위기, 생태위기 이런 문제예요. 그리고 동시에 그동안 남성이 주도하던 문화에 대해서 남녀가 뭔가 공정해야 돼. 그러니까 계급상의 공정성, 평등이 문제된 게 아니라 남녀, 젠더 간의 평등도 문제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다른 민족, 민족 간의 평등. 다시 말하면 문화적인 것을 가지고 경제적인 걸 가지고 차별을 만드는 걸 반대하는 거예요. 생태주의, 여성주의, 다원주의가 새로운 평등, 새로운 공정성으로 좌파의 정체성을 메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파는, 전통적인 우파는 뭐 가족, 민족, 국가 이런 건데 더 이상 그건 뭔가 매력적이지 않거든요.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정체성을 상실해버려요. 우파가 최근 들어와서 오이시디 국가의 정체성 공백기를 겪으면서 어떤 경향이 있냐? 그냥 좌파가 하는 게 싫은 거예요. 좌파가 하는 거 무조건 반대예요. 그러면서 자기 게 있으면 좋은데 상대 진영을 반대만 하다 보니까 자기 이념이 정체성이 명확한 세력이 승리하겠어요? 아니면 그렇지 않은 세력이 승리하겠어요? 아무래도 정체성 있는 쪽이 더 호응을 많이 얻겠잖아요. 그런데 그것과 맞서 싸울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극단화되는 거예요. 반이민, 반여성, 반생태. 어, 그거 해보니까 의외로 정치적으로 이득이 많은 거죠. 그래서 우파의 정체성이 붕괴되면서 극우 쪽이 강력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오히려 정치적 다수가 되는 이념 없는 정체성 상실한 우파가 집권을 하는 묘한 현상이 생긴 거예요. 우리 인류 전체로 보면 약간의 불행하고 위험한 시기이긴 해요. 하지만 이들이 오래 갈 수는 없다. 원하는 게 없는데 어떻게 오래 가요? 그러지 않겠어요? 반대만 하는데.
이러한 세계적인 흐름과 한국 이공삼공 남성의 보수화 현상 사이에 어떠한 유사성과 차이점이 존재할까요?
미국이나 유럽은 전통적인 관점으로 보면 제일 세계의 선진국, 제가 조, 좋아하는 표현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제일 세계 선진국이라는 그것 때문에 얻는 게 있다고 믿었어요, 자기들이. 당연히 우린 미국 사람이니까, 나는 당연히 유럽인이니까 누려야 될 권리가 있고 권위가 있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백인도 아니고 미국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이 옆집에 살고 있는데 나보다 잘 사는 것 같아. 너무 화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에게 반이민에 대한 강력한 우파적 정체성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극우가 됐잖아요. 반면에 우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아직 없잖아요. 주변에 외국인이 있다 하지만 한국인이기 때문에 누리는 권리보다 더 많이 누린다는 느낌은 좀 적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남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갖는 권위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남자로 태어나면 그냥 자동적으로 뭔가 유리한 점이 많았어요. 바로 여러분들의 앞세대, 우리 세대가 그 마지막 세대인데, 그런데 지금 이십 대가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권위를 갖나요? 안 갖죠. 오히려 더 불편해요. 막 북유럽, 서유럽과 달리 우리는 이민족보다는 오히려 젠더 갈등으로 뭔가 우파가 더 모이는 그런 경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보수화 극우화 현상이 이공삼공 남성들에게 유독 심하게 나타나는데 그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문제는 앞으로 우리가 많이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 지금 충분히 연구됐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저 나름대로 이 문제에 대해 고민도 하고 연구한 그런 수준 내에서 우선 말씀을 드리면, 지금 우리 경우 두 자녀인 경우도 있지만 한 자녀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대개 태어난 순간 가족에서 많은 걸 받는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특히 태어나자마자 세계 최강대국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이건 처음 경험이에요. 지금 세대가. 여러분들의 부모님 세대들은 태어날 때 선진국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내가 세계 최고의 강국에 태어났어요. 집에서도 충분히 대접받았어요. 공적인 장소에 처음 우리가 가는 경우 언제냐? 태어나서 지금 세대가. 그게 유치원이거든요. 어린이집, 초등학교예요. 똑같이 혼자 살아도 보통 우리 문화권에서는 여성들은 엄마나 아빠가 비교적 대화를 많이 하고 성장을 해요. 그러니까 유치원 딱 가자마자 말을 잘합니다, 대부분. 근데 남자 아이들은 아직도 부모 세대가 그렇게 말을 잘하는 게 미덕인 것처럼 안 가르쳐요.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장할 때 유치원 가기 전에 충분히 공적 담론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고 가지 않아요. 집에서는 엄마가 충분히 들어주죠. 그냥 아들이니까. 아빠가 들어주고. 근데 딱 유치원 가면 누가 들어줍니까? 안 들어주잖아요. 유치원 갔는데 내가 뭔가 말을 하려고 하면 이미 다 말 잘한 친구들이 많아. 그러면 자기는 말할 기회가 상실돼버려요. 발언권을 상실해요. 근데 여러분들 발언권을 빼앗긴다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큰 박탈감입니다. 근데 그 박탈감이 일순간적인 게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돼요. 우리 세대는 경제적으로 잘 사는 사람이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하지만 지금 세대는 그런 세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자아실현이 내가 공적 담론에 참여하냐 마냐가 훨씬 중요해요. 대부분의 문화를 사실은 이 담론을 잘하는 사람들이 장악해요. 그런 박탈감이 장기화되면서 원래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학교만 가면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남성들이 느끼는 공적 의무는 줄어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국가에 대한 의무, 예를 들자면 병역 의무는 줄어들지 않았잖아요. 또 여전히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야 사랑도 할 수 있다는 중압감이 있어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적 의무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공적 장소에서 뭔가 권리는 폐기된 것처럼 보여요. 의무는 있는데 권리는 사라지는 느낌. 박탈감이죠. 그걸 어느 순간 인터넷 커뮤니티 들어가 보니까 같은 마음을 갖는 친구들이 많아진 거예요. 이게 논리가 있냐 없냐, 사실이 맞냐 안 맞냐 관계없이 그런 이 담론이 강하게 형성되는 데서 출구가 거기에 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오프라인 광장에서는 나의 억울함을 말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나의 약점이 드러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온라인에서는 자기를 숨기고 자기의 분노와 불안을 표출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게 점점 확대돼서 지금 대한민국 극우화의 뿌리가 형성된 거죠. 극우화 시키기가 쉬워진 환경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연구 중에 있고 또 다른 다양한 원인들을 찾아야 되겠지만 제가 지금 보기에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여성들이 조금 더 진보적인 근본적인 원인, 이유가 있을까요?
여성들은 조금 공적 담론에서 자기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능력들은 비교적 남자 아이들에 비해서 갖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의외로 공적 담론의 장에서 자기 의견을 충분히 표현하고 있고 그걸 형성하는데 관여가 있고 주체가 됐다는 느낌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회가 뭔가 불안해요. 안정감이 없어요. 이 사회가, 체계가, 국가가, 이 장소가 나를 지켜준다는 느낌이 좀 부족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대로 지금의 진보가 경제적 평등이 중요하지만 그것에서 묻혀서는 안 되는 게 남녀평등 문제인 거예요. 진보 진영이 선택한 이념과 여성들이 선택한 이념이 비슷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전 세계에 진보를 이끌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여성이 된 거예요. 저는 남녀 문제라기보다는 그래서 남녀 관계없이 그런 사람들이 지금 진보 진영의 핵심을 이끌고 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다소 이십 대를 보면 여성이 좀 더 많다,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선진국에 태어난 이공삼공 세대에게는 지금 사공오공이 가지고 있는 공정성에 대한 마인드가 완전히 다른 마인드예요. 저희들이 생각하는 공정성은 경제적 불평등 문제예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지금은 경제적 불평등 문제보다는 저희가 상상도 못했던 걸 가지고 공정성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대는 불가피하게 가장 큰 박탈감을 느끼는 게 뭔가 하는 건 권리는 사라지고 의무가 빠졌다고 생각하는 남성, 여성들은 아직 삶의 대부분에 의해서 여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짊어져야 할 짐이 과도하게 있다는 거, 그리고 일상에서 신체적 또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물리적 폭력이나 이런 것이 많이 노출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전혀 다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회복되지 않으면 이 갈등은 계속한다고 봅니다.
특정 정치 세력이 이공삼공 남성의 정서를 교묘하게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남녀 갈라치기라던가 이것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남녀 간의 구분은 우리가 학문을 하거나 뭔가 논의를 할 때 불가피하게 필요하단 말이죠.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해요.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는 진보, 남자는 보수일 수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남녀 간의 갈등이란 말 자체가 잘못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무슨 말이냐면 오랫동안 우리는 지역감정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저는 지역감정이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에. 저는 영남 패권주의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냥 영남 패권주의자들이 이걸 지역감정으로 바꿔요. 똑같 지금 젠더 패권주의자들이 젠더 갈등으로 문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젠더 문제를 가지고 마치 남녀 간에 갈등하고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말하는 사람들, 사태 파악 못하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그걸 의도적으로 이용하는 정치 세력이 있죠. 지금 특히 극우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마치 남녀 간의 젠더 갈등인 것처럼, 그리고 그런 문제만 계속 확대 재생산하면서 이 안에서 혐오와 증오의 강을 만들어서 서로 접촉하지 못하게 하는 정치 세력이 있어요. 이 세력은 국가 전체로 보면 큰 문제거든요. 큰 장애고, 이전에 노동과 자본의 갈등을 부추긴 세력보다 더 위험한 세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주 사악한 세력이고,
단순히 남녀 갈등으로 봐야 할지 아니면은 그 이면에 다른 문제가 또 숨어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아까 제가 이게 젠더 패권주의라고 그랬잖아요. 사실은 그 동력이 뭐냐면 누가 이 사회의 지배자가 되는가, 누가 더 주도권을 갖는가, 이런 문제로 환원시킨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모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공동으로 삶을 구성하고 조율할 것인가, 이런 걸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서로 다르지만 서로 갈등을 빚을 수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서로 싸울 수도 있지만 폭력을 동원하지 않고 서로 어떻게 조정하고 화해하면서 살 것인가, 이 문제가 확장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혐오의 강을 계속 깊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냉소주의거든요. 그러니까 냉소주의를 만들어가는 가장 강력한 게 저는 이 잘못된 능력주의예요.
젠더 패권주의 밑에는 냉소주의와 능력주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시험 성적 하나로 인간을 평가해. 그 능력주의라고 하는 것도 사실 근거도 없는 거예요. 번역도 잘못된 것이고. meritocracy란 말은 원래 능력 정치, 능력 통치예요, 그냥. 그리고 마이클 영이 그 소설을 처음에 쓸 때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도 있는데 가장 부정적인 형태로 지금 말하는 게 한국 이 극우들의 능력주의 버전이에요. 그러면서 막 갈라치기를 해요. 능력주의와 젠더 패권주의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잘 작동해요. 왜 작동할까? 강력한 리더가 있어야만 이 패권주의가 유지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시즘의 전조예요. 이 패권주의는 항상 나중에 파시즘으로 갈 수 있어요. 이 지금 젠더 패권주의와 극우와 결합돼서 아주 새로운 형태의 파시즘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 오이시디 국가의 분석이에요. 그래서 트럼피즘도 그런 형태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이 가장 빨리 극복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런 정치 세력과 확실히 거리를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치 세력들이 다수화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런 갈등이 한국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가장 큰 문제는 혐오와 증오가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반대하다가도 이게 깊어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갈라치기를 해놓고 이렇게 혐오를 부추겨 놓으면 이 세상에 반절은 남자고 반절은 여자인데, 아니 누군가를 볼 때 쉽게 호감도 표시할 수 있고 이 호감이 실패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자연스러워야 되잖아요. 자연스러운 과정인데 지금은 아까 말한 대로 그냥 얼굴도 못 쳐다봐요, 서로. 내가 혹시 쳐다보는 게 뭐 잘못됐다고 할까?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극단적인 불안이 우리 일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이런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문화의 파괴예요. 미래의 파괴고 삶의 질을 아주 낮게 만드는 거예요.
최근에 십 대 남성층에서 뭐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비하라고 해야 되나? 조롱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것들이 너무 서심치 않게 나오더라고요.
이건 일종의 산업화되고 있고 그것들이 문화화되고 있고, 이런 문제는 저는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건 여러분 세대가 아니라 지금 세대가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인간이 아니라 동물까지 생각해야 되는 이 시대에 인간 혐오를 그것도 가장 나쁜 방식으로 전달하는 사람들은 그게 십 대든 이십 대든 앞으로 공적 책임 있는 자리에 못 온다 하는 정도로 확실하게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똘레랑스의 문제가 아니에요. 똘레랑스를 파괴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그건 엄벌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엄벌을 형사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도적으로 문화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한 것은 다시 우리 세대에서 논의해야 될, 현 정부에서 논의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한국 사회는 이러한 갈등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이 모든 전제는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말씀드릴 뿐이에요. 누구도 지금 해결책 갖고 있지 않아요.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돼요. 특히 여러분 세대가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논쟁하면 문제가 안 풀려요. 그런 담론의 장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이 문제는 생각의 수준 이전에 감각의 수준에서 이미 고착화돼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감각의 수준으로까지 끌어내려서 감각적 공유 기반을 확장해야 된다. 감각적 신뢰를 회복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 정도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지, 아 이게 생각이 다르니까 충분히 토론하게 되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면 제가 보기엔 이 문제를 너무 모르고 있는 거다. 저는 감각의 차원에까지 내려가서 문제를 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민주 시민교육을 하고 토론을 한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 문화, 예술, 체육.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볼게요. 대체적으로 아이유 음악을 많이 듣고 좋아하게 되면 이런 극우화가 안 됩니다. 여러 통계에 따르면. 아이유 음악 중에 혐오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아이유 음악은 기본적으로는 살가움, 만남, 그 작은 섬세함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하다 보면 서로 이해하게 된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공유해야만 해요. 어, 우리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들 많잖아요. 그 다양한 음악들을, 좋은 음악들을 많이 듣게 해야 돼요. 그리고 영화도 가능하면 많은 영화들을 보게 해야 돼요. 소설이나 문학이나 또는 음악이나 영화나 이런 것들은 삶의 다층적 구조를 우리가 접근하게 해주거든요. 그런 힘이 있어요. 그게 저는 제가 생각하는 지금 유일한 출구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사실은 이 문제에 관한 해답을 찾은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우리가 모범을 보여줄 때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평등의식이 강한 사람은 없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